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한미반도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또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한미반도체가 뭐 가다가 밀려 내려갔어요. 가다가 밀려 내려갔습니다만 그거는 좀 이따 얘기하는 걸로 하고, 한미반도체가 오늘 뭐가 있었죠? 오늘 IR이 있었습니다. 오늘 IR에서 무슨 얘기가 뭐 나왔는지는 아무래도 뭐 골드만삭스만 알겠죠? 네, 골드만삭스만 알고, 그리고 보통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을, 이게 그냥 우리나라 국내 기관 투자자들 상대로 IR 할 때는요, 그날은 그냥 좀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 왜냐면은 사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어떤 날, 특정 날, 내일 야, 뭐 열린대, 야 내일 완전 뭐가 있대 해가지고 막 사람들이 뭘 해요? 뭘 합니까? 기대를 하죠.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하루를 맞이를 합니다. 하루를 맞이를 해요. 근데 이벤트에 입장을 딱 했어. 내가 딱 갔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그거보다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뭔가가 나올 수도 있죠. 네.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만, 생각보다 뭔가 막 내가 원하는 그런 막 이런 건 사실 별로 안 일어나요. 그리고 <clears throat> IR에서 엄청 뭔가 대박 소식 이런 것들을 발표하는 경우는 전 사실 제 기억에 아직은 하나도 없어요. 네. IR에서 뭐 갑자기 서프라이즈로 어떤 증시, 그러니까 주가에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IR에서 터트린 적은 저는 거의 기억이 없습니다, 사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우리나라 기관 투자자들 대상으로 하는 IR에서는 좀 밀려 내려가는 경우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실제로 뭐 저도 뭐 서치해보니까 뭐 아직 뭐 그렇게 뭐 눈에 띄는 뭔가가 얘기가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실망 매물이 나왔나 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만, 뭐 요거 가지고 실망 매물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 예, 요거 가지고 실망 매물이라고 하기엔 좀 근거가 빈약하다라고나 해야 될까요? 예, 그래서 뭐 오늘 물론 수급이 좀 달리 움직였습니다. 예, 오늘 외국인들이 좀 많이 팔았어요. 예, 외국인들이 좀 많이 팔았는데 이게 국내 창구에서 나온 물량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국내 창구에서 나온 물량들이 많은 것 같고, 금투는 오늘 뭐 전반적으로 매도를 했어요. 이것들은 별로 뭐 도움 안 되는 애들입니다.
그렇지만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매수를 해줬다라는 점은 수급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다. 하지만 저기에 맹신하면 된다, 안 된다? 저거 맹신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직은 우리가 모른다가 맞습니다. 여전히 말씀드립니다만 모른다가 맞습니다. 모른다가 맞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기대하신, 어제 워낙 또 탄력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또 오늘 많은 분들이 또 기대도 하셨을 텐데, 뭐 언제나 한미반도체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소문난 잔치에는 먹거리가 아직은 그렇게 뭐 크게 많이 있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망할 것도 없고요. 뭐 엄청 기대할 것도 아직 없어요. 만약에 어제처럼 한미반도체만 엄청 올라갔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습니다만 오늘 뭐예요? 한화인더랑 한미반도체 둘 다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삼성전자가 오늘 또 만기일이다 보니까 쭉 올라갔죠. 그거에 따라서 오늘 그냥 시장에 약간 왜곡 현상, 삼성전자 시총 상위 종목이 움직이니까 지수는 올라가는데 다른 종목들은 크게 움직임 없는 그런 약간은 좀 지루함이 있는 그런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계속 지켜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7만원이라는 가격 구간은 사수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뭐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8만원 위에 있기 때문에 밑으로 8만원이라는 round figure 구간이 뭐예요? 지지 구간이 다시 한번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8만원만 잘 지지해주면 그 다음 얼마? 9만원. 9만원만 잘 지지해주면 얼마? 10만원까지 볼 수 있는 추세를 만들어갈 수도 있다 정도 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2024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네, 2024년 여러분들 좀 어떠셨어요? 뭐 돈을 잘 버신 분들도 물론 계실 거고, 그리고 내 기대만큼, 본인의 기대만큼 그렇게 뭔가 좋은 수익을 내지 못하셨던 분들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예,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5년에는 우리 다 같이 돈 잘 벌면 뭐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저희가 산타랠리가 있을지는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산타클로스 허브경제TV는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크리스마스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 대한 준비는 사실 저희는 진즉 종목 선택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최근에 증시 밀리는 것에 밀리는 흐름에서 저희는 착착착착 분할 매수까지 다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뭐다? 저희는 설렘을 가지고 2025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여나 2025년 준비 못하셨다. 2025년 상반기마저도 준비 못했다. 예. 3개월, 6개월도 준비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허브경제TV와 함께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미 밥상은 다 차려놨습니다. 오셔서 편하게 싹 떠드시고 그리고 2025년에 주인공이 한번 돼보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이벤트 꼭 많이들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